냉장고를 열 때마다 올라오는 찌든 냄새 한 번쯤 경험해 보셨죠? 냄새가 심하면 음식 꺼내서 청소하고 칸칸이 닦아내야 하지만 그게 또 참 번거롭고 시간도 많이 걸리잖아요. 물론 시중에 파는 탈취제를 넣어도 좋지만 사러 나가기도 귀찮고 그때그때 바로 해결하고 싶을 때가 많죠. 사실 집에 있는 각티슈 휴지와 베이킹소다만 있으면 굳이 사러 가지 않아도 누구나 간단하게 탈취제를 만들 수 있어요. 오늘은 저랑 함께 냉장고 속 냄새를 말끔히 없애볼까요? 준비물은 아주 간단합니다. 집에 흔히 있는 각티슈 휴지, 베이킹소다, 그리고 고정할 수 있는 끈이나 고무줄 정도만 있으면 됩니다. 먼저 각티슈 휴지를 몇 장 뽑아서 휴지 위에 베이킹소다를 한두 스푼 고르게 뿌려주세요. 이 베이킹소다는 냄새를 흡수하는데 아주 탁월한 재료예요. 이제 베이킹소다가 흘러내리지 않도록 휴지의 양쪽을 안쪽으로 접고 위아래도 한 번 더 접어줍니다. 그 다음 끈이나 고무줄로 살짝 고정해주세요. 이렇게 하면 시중에 파는 탈취제보다도 더 간단하고 친환경적인 수제 냉장고 탈취제가 완성됩니다. 완성된 탈취제는 냉장고 안에 넣어두면 되는데요. 냄새가 심한 구역 가까이에 두면 훨씬 효과적이에요. 만약 냄새가 심하게 올라온다면 두세 개 정도 만들어서 함께 넣어두세요. 며칠이 지나면 냉장고 문을 열 때마다 불쾌한 냄새 대신 깔끔하고 청량한 공기가 느껴질 거예요. 이 방법조차도 번거롭다 그런 분들을 위해 더 간단한 방법도 준비했습니다. 첫 번째는 커피 찌꺼기예요. 커피를 마시고 남은 원두 찌꺼기를 작은 그릇이나 거름망에 담아 냉장고 안에 넣어두세요. 커피 속 활성탄 성분이 냄새를 흡착하는 효과가 있어서 특히 생선이나 고기 냄새 제거에 탁월합니다. 커피 찌꺼기는 일주일 정도 사용 후 새 것으로 교체해주면 좋아요. 두 번째는 소주 탈취제입니다. 소주는 휘발성이 높아서 냉장고 속 세균과 냄새를 함께 제거해줍니다. 작은 컵이나 뚜껑이 있는 용기에 소주를 조금 따라 냉장고 구석에 넣어두세요. 3, 4일 지나면 냄새가 훨씬 줄어들고 공기가 맑아지는 걸 느끼실 수 있을 거예요. 세 번째는 식초입니다. 식초는 강한 산성 성분 덕분에 냄새 제거와 살균에 모두 효과적이에요. 종이컵이나 작은 그릇에 식초를 담고 그 위에 구멍을 몇 개 낸 랩을 덮어 냉장고 안쪽에 두면 식초향이 강하지 않게 냄새를 천천히 흡수해줍니다. 작은 시간 투자로 냄새 걱정 없는 냉장고 이젠 어렵지 않죠? 오늘 알려드린 간단한 방법으로 기분 좋은 냉장고 냄새 관리 꼭 해보세요. 스마일 살림입니다.